합격생 영철이 공무원 수험 방송국, 오늘도 빠르고 정확한 기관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각 과목당 20문항에서 25문항으로 개편이 됩니다. 20문제씩 100문항이었는데 이제는 한국사가 없어지면서 한능검으로 대체되면서 필기시험에서 각 과목당 25문제씩 이렇게 100문항, 그리고 시험 시간은 110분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개편안 전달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 부분 관련해서 좀 궁금했거든요. 한국사 20문제를 10분 만에 풀고 시간 세이브를 하는 그런 좋은 과목이었는데 이게 없어지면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전문 과목을 30문제로 할 것인가? 아니면은 뭐 다른 과목이 들어올 것인가? 아니면은 과목당 25문제로 늘어나서 100문제를 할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80문제를 하고 시험 시간을 줄일 것인가? 요런 생각들이 많았는데 결국에는 과목당 25문제씩 4과목 100문항으로 테스트를 한다. 그리고 시험 시간은 110분 그대로기 때문에 국어 영어를 2027년도 시험을 합격을 하시려는 분들은 국어 영어 독해에서 속도가 조금 빨라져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국가직 9급이나 지방직 9급에서 시간이 110분이 되면서, 그리고 한국사는 10분 만에 풀기 때문에 국어 영어에 풀 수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었죠. 그래서 합격 커트라인이 많이 올라가고 국어 영어 고득점을 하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통계를 알고 있는 인사혁신처가 국어 영어 5개씩 늘려도 110분 줘도 이게 충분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이런 개편을 한 것 같습니다. 한능검으로 대체한다는 소식은 3월 달에 발표를 했는데 국가직 시험 4월, 그 다음에 지방직 시험 6월 끝나고 이런 발표를 한 것은 제가 볼 때는 이 시험 국어 영어 전체 평균이라든가 이런 응시생들의 수준을 파악을 하고 이렇게 감안을 내린 것 같습니다. 제 추측은 이렇고요. 앞으로 27년을 합격 위해서는 국어 영어의 독해 속도라든가 이런 걸 조금 더 빠르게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전문 과목에서 시간 세이브 25문항을 뭐 행정학은 15분 이내에 풀고 행정법도 뭐 16분, 17분 내에 풀어주는 그런 지식들, 정확하게 쌓는 그런 지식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빠르고 정확한 기관 소식 전달드렸고요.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관 정보 여러분들께 필요한 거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